이백십, 이백이십, 이백삼십, 이백사십, 이백오십, 이백육십. 아, 애스턴 마틴으로 이렇게 집중하면서 달린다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렇지, 이거지 이거. 아씨, 그래, 이거야 이거. 안녕하세요, 스테이션비의 강병휘입니다. 아, 저는 한국에서 스물여섯 시간 동안 비행기를 세 번 타고 이 유럽 스페인 남부에 있는 세비야라고 하는 도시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 애스턴 마틴의 새로운 밴티지를 만나볼 건데요. 이 밴티지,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었던 애스턴 마틴의 이미지를 완전히 깨부수는 새로운 차세대 주자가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느낌인지 이곳 스페인 트랙에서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o what number is my car?
You're this one, yeah, the green.
The green one.
Yeah.
Number three.
Yes.
Right. Good morning.
How are you?
Great. My name is Charlie. You?
Lovely, Tom. It's me, Charlie, yeah.
Tom?
Seating position is either the pull cord or the bar underneath, the forwards and backwards. Mm-hmm. So you set up how you like it. To raise or lower.
Uh, what about the height of the seat?
Yeah, that's that one there. So if you push that off, you'll go where you want it.
Uh, okay.
Seat round first.
네, 여러분, 애스턴마틴 밴티지 신형입니다. 이 차 이번에 알면 알수록 굉장히 좀 재미있는 차입니다. 왜냐면 애스턴 마틴이 이 브랜드 자체가 생각해 보시면은 완전 슈퍼카 브랜드라고 보기에도 조금 아니었고, pure 스포츠카 브랜드냐라고 생각하기에도 아니었고, 그러면 럭셔리 브랜드인데 two-door 럭셔리 브랜드냐 그러면 차라리 그게 더 맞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약간 지티 성향의 어떤 그런 브랜드의 정통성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지티 브랜드에서 진짜 운전의 재미만을 위한 정말 생, 날 것의 느낌을 주는 어떤 그런, 어, 스포츠카를 이번에 밴티지를 통해서 한번 구현을 해보겠다, 이렇게 좀 작정한 것 같아요. 이 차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애스턴 마틴에서 가지고 있는 그 지티 모드라는 주행 모드가 없어졌습니다. 그냥 스타트가 스포츠예요. 그래서 지금 주행 모드를 보시면 wet 모드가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 그리고 트랙 모드가 있습니다. 흥미롭죠. 언젠가 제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진짜 스포츠카는 normal 모드가 따로 없다, 그냥 기본이 스포츠 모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이 차도 normal 모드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육백육십오 마력 후륜구동 애스턴 마틴 밴티지입니다. 무서워. <laughs> 자, 기본 스포츠 모드의 이에스피 on에서는 살짝 understeer 성향을 보여줍니다. 네, 이 정도의 덩치와 휠베이스라면은 뭐 너무나도 당연한 수준의 understeer 레벨인 것 같고요.
브레이크 감각은 오, 이 페달 감각이 사실 딱딱하지는 않거든요. 여전히 원래 애스턴 마틴이 추구하는 그 편안한 페달 컨트롤 감각을 잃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스트로크가 긴 와중에 그 스트로크마다마다 약간 linear하게 반응하는 게 굉장히 좀 재밌어요. 그래서 오히려 처음 타는 분들이 적응하기에는 컨트롤이 더 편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전륜에서, 전륜에서 좀 삐걱삐걱 소리가 좀 많이 나기 시작하죠. 스포츠 플러스로 한번 올려볼까요? 뭔가 그동안 애스턴 마틴이 이렇게 그 승차감이나 road holding이 뭔가 이걸 좀 조절하면서 타야겠다라고 느꼈던 적이 거의 없는데, 어, 밴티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성향이 좀 달라졌어요. 아, 일단 이에스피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는 전륜 타이어의 그립이 조금만 더 넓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기는 한데, 이백삼십, 사십. 아, 브레이크 무게가 무색하게 섭니다. 뭐가 내 발밑에서 굴러다니냐? 아, 제 폰이네요. <laughs> 근데 이번에 이 밴티지에서 정말 재미있게 접근한 것 중에 또 하나는 정말 지티쓰리의 race car들처럼 traction control을 아홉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넣어줬습니다. 이 이에스피 버튼을 오 초 정도 눌러서 이거를, 어, 완전 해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걸 통해 가지고 돌리면 되는데요. 일단 많은 분들이 처음 써보시게 될 한 티씨의 일, 이, 삼, 그러니까 숫자가 낮을수록 그 이에스피가 강하게 지켜주는 레벨이 되는 거거든요. 일단 티씨를 삼에다가 놓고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전히 understeer가 살짝, 아, 보였어요? 진입할 때는 약간 under, 탈출할 때 엑셀을 주면 약간의 power slide를 허용합니다. 하지만 이 티씨가 단순히 그 종방향의 traction control만 제어해주는 게 아니라 횡방향의 측면의 이 side slip까지도 다 같이 제어를 해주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에스피를 일 단계부터 구 단계까지 어, 순차적으로 이렇게 나눠서 꺼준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자, 티씨 쓰리만 해도 어느 정도 oversteer가 나오고 어느 정도 카운터 각이 들어갑니다. <laughs> 재밌는데요? 자, 티씨 쓰리가 이 정도면 아마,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티씨 쓰리, 투, 원 요 정도에서 가지고 노는 게 안전할 것 같고요. 티씨 파이브가 사실 딱 중심이라고 했는데 티씨 파이브에다 놓으면 어떻게 움직일지도 좀 궁금하네요. 자, 미를 흘러납니다.
어, 쓰리랑 파이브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느껴지는 정도까지는 아니네요. 근데 진입할 때 oversteer가 유도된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트레일 브레이크를 잘 쓰면 꼬리를 거의 이런 식으로 neutral 감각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 타이트한 코너에서도 살짝 말려 들어가죠. 자, 이 정도까지도, 이 정도까지도 드리프트를 허용을 해주는 게 티씨 파이브입니다. 자, 티씨 팔 번이 이에스피가 꺼지지 않는 한도 내에서 가장 운전자에게 많은 자유도를 주는 티씨에스 완전 off 전에 있는 단계거든요. 자, 근데 어쨌든, 어, 굉장히 독특한 거는 티씨 나인까지 지금 써보기도 전에 얼만큼 꼬리가 살랑살랑 도는 에프엠알 특유의 그 가지고 놀 수 있는 재미가 이 덩치에서 나오고 있다는 거거든요. 제임스 본드의 이 애스턴 마틴들이 종종 등장하잖아요. 만약에 그 공공칠에 나오는 액션 씬 정도의 어떤 연출이다 그런다면은 뭐 한 티씨 칠 번만 놔도 웬만큼은 다 찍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일단 이 steering의 반응이 빠릅니다. 지금 이 차의 어떤 덩치나 크기를 보면 운전자가 무의식중으로 갖게 되는 그 선입견이 있잖아요. 이 차는 대충 어느 정도 반응성을 보이겠다, 그렇게 이 선회력이 날카롭진 않겠다 하는데, 날카롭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되게 정확해요. 정확하고 예상보다 항상 되게 민첩하게 돌아갑니다. 기존의 밴티지보다 steering angle을 이 운전대를 타각을 적게 써도 똑같은 횡지 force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정도의 전륜의 기계적인 그립과 반응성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스포트 플러스로 다시 들어가서 티씨를 오 초 동안 이에스피를 누르면 네, 여기 티씨 파이브로 일단 기본이 파이브로 들어옵니다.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저희는 많은 분들이 타게 될 삼 번 정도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애스턴 마틴의 첫 입문자거나 밴티지의 성능을 이제 처음 한번 궁금해서 맛보시는 분들이라면 생각보다 이 티씨 파이브의 기준도 좀 그 숙련된 드라이버 쪽으로 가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티씨 파이브를 중간점으로 스타트 포인트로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까보다 확실히 rear grip이 조금 더 올라오는 것 같죠? 타이어 온도가 <laughs> 뒤에 지금 백 도입니다. 여러분들, 타이어 온도가 백 도예요. 전 후륜이 다 백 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세비야 굉장히 쾌청하기 때문에 아마 이 정도면 노면 온도 거의 한 사십 도 중반까지도 올라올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언젠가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아, 진짜 그 이에스피의 특혜를 정말 우리가 스포츠 주행에서 느끼려면 그 이에스피를 이용해서 똑같은 하드웨어 안에서도 understeer, oversteer를 이걸로 차량의 우리가 그 핸들링의 성격 이런 거를 완전히 바꿀 수 있으면 얼마나 재밌겠느냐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게 구현이 되는 차를 처음 만났습니다. 티씨를 몇 단계에 놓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진입할 때 under냐 over냐가 성향이 바뀌어요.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티씨 사 정도만 해도 거의 진입할 때 꼬리가 살짝 이렇게 나르면서 neutral한 감각으로 들어갑니다. 티씨 일, 이 정도 돼야지 under를 내면서 코너 진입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under였던 차가 티씨를 두 단계만 돌리니까 오버 성향으로 바뀌는 거예요. 똑같은 하드웨어를 가지고 있는 자동차인데도 이렇게 전혀 다른 차를 우리 race car에서 pit에 들어가서 레이스 setup을 완전히 바꾼 것 같은 그러한 느낌으로 차가 바뀌어 버렸습니다. 자, 이제 티씨 레벨 팔. 자, 다 끈 건 아니지만 정말 차가 마지막에는 도와주지만 그 전까지 재미를 볼 수 있을 만큼 보라는 모드죠. <laughs> 자, 보시다시피 꼬리가 네, 이렇게 돌아 나가는 이러한 모션들이 나오죠. 자, 육백육십오 마력입니다. 여러분들 쉽게 이 차의 티씨를 다 끄는 분들은 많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단 리어가 날아가기 시작하면 이 차는 지금 steering의 이 조향 반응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카운터가 절대 과하면 안 됩니다. 카운터가 과하지 않게만 딱 필요한 만큼 들어갔다 빠져야지만 차를 컨디션을 이렇게 쉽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 어, 뭔가 개입이 들어오니까 저랑 좀 합이 안 맞아요. 티씨 에잇은 오히려 능숙한 드라이버들에게도 인기가 없을 것 같고 초심자들에게도 인기가 없을 것 같은 그런 메뉴네요. 티씨 off를 한번 해볼게요. 삼 단. 자, 진입 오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렇지, 이거지 이거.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지? 어? 운전대를 이렇게 이렇게 꺾으니까 뭔가 엔진 브레이크처럼 뒤에서 잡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아, 이거 이디프가 뒤에서 잡아주는 건가 보다. 갈 때는 coasting 느낌인데 운전대를 꺾으면 갑자기 저항이 확 느껴지면서 뒤에서 당겨요. 엔진 브레이크가 일정하지가 않고 뭔가 더 강력하게 속도를 떨어뜨리는 그 저항감이 느껴집니다. 그 트랙에서는 이디프가 steering angle이 들어가면 굉장히 공격적으로 잡는 게 아닌가 추측이 되거든요. 새롭게 이 팔 단 제트에프 미션과 합을 이루고 있는 이 이디프 전자제어식 Rear slip differential이 들어가면서 이 드리프트에 대한 어떤 운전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캐치를 해줘요. 지금 그립으로 가고 싶은 건지 드리프트로 가고 싶은 건지. 물론 그 이디피가 중간에 가끔 가끔 어? 너 지금 그립이야? 전 드리프트로 가고 싶은데 그립이야? 뭐 이렇게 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와, 이 차를 드리프트 시키려면 정말 이 엄청난 토크를 아주 부드러운 페달 감각으로 처음에 걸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정말 예쁘게 모션을 만들면서 약간 까불거리는 드리프트가 아니고 약간 우아한, 우아한 발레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매끄럽게, 아, 이런 느낌은 또 달라요. 이거 맥라렌하고도 다르고 포르쉐하고도 약간 다른 느낌입니다. 아씨, 그래, 이거야 이거. 어, 이제 이 차랑 합을 좀 맞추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되게 단단한 암석 같은 바위 같은 그런 어떤 섀시의 느낌, 그리고 사실 경쾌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약간 차는 여전히 무게가 한 이백 킬로그램만 가벼웠으면 진짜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보세요. 이 고급스러운 두꺼운 가죽들과 필요한 모든 옵션들과 이렇게 큰 대형 화면들을 곳곳에 달고, 그러한 와중에서 그래도 이 정도 무게를 지켜냈다라는 거. 그리고 차가 또 좀 큽니까? 이 이 미터짜리 전폭과 웬만한 준중형차보다 거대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덩치를 이 정도 무게에서 엔지니어들이 타협을 한 거겠죠. 아, 이거 너무 예뻐, 드리프트. 애스턴 마틴의 디비에스나 db12를 탔을 때는 제가 스스로 이렇게 흥분했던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애스턴 마틴에 대한 브랜드의 어떤 이미지의 재정립이 좀 필요한 시점이 됐어요. 오, 세상에, 나 트랙 모드 아직 써보지도 않았잖아. <laughs> 여러분들, 이게 스포츠 플러스 모드 있습니다. 이 티씨 컨트롤은 주행 모드랑 전혀 상관없이 별개의 프로그래밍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wet 모드에다가 놓고 이에스씨를 다 해제하는 것도 가능하고, 트랙 모드에다가 놓고 이거를 조정하는 것도 따로 가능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 주행 모드에 연계돼서 이에스피 프로그램이 조금씩 바뀌는 이러한 개념이 아니라 말 그대로 핸들링, 맥클라렌도 지금 보면 powertrain 조절하는 거랑 핸들링 조절하는 버튼이 별도로 따로 있는 것처럼 이 차에 있는 이 티씨 컨트롤의 아홉 단계 역시 오로지 이에스피 관련된 제어 프로그램, powertrain과는 상관없는 그 부분만의 제어 를 해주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combination이 가능한 거죠. Wet, soft 모드로 댐퍼를 풀어주면서 티씨를 몇 단계로 잠글지, 완전 트랙 모드를 해놓고 lap time을 위해서 loss 없는 주행을 하기 위해 티씨를 살짝 도움을 받는다든지, 사이드에 slip angle이 많아지면 초가 뒤로 가니까요. 어떤 이런 되게 무궁무진한 조합들이 나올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 같은 자동차가 탄생했습니다.
From the stars.
What did you do with the traction control? In the, in the T C five, you can still have a lot of fun.
Exactly. But
This is insane, you know?
It's good fun, isn't it?
No, it's... <laughs> 이번 주행은 트랙 모드. 제가 어떻게 트랙 모드를 아직까지 안 써봤는지 모르겠어요. 자, 레이스 모드로 주행 모드를 올려봤습니다. 이 차가 가지고 있는 가장 자연스럽고 어떻게 보면 가장 공격적인 모습이 나오는 그러한 주행 모드인데요. 레이스 모드 상태에서 네, 이 티씨에스 traction control을 off를 시키면 아까 스포츠 모드에서는 티씨 파이브로 켜졌었는데 이제 티씨 세븐이 기본 디폴트로 켜집니다. 이 말인즉슨 레이스 모드에서는 조금 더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나는 한 발짝 더 뒤에 물러나 있을게 라고 차가 발을 빼주는 거죠. 티씨가 잡아주고 있다고 생각해도 절대 이 차의 스로틀을 공격적으로 건드리면 안 됩니다. 언제 갑자기 이 젠틀한 신사가 야수의 모습으로 변할지 모르거든요. 아, 진짜 이 빠듯한 그립을 쓰는 이러한 느낌으로 lap time attacker로 변했습니다. 사 단, 오 단, 칠천 좀 전에 파워가 빠지는 게 느껴져요. 한 육천팔백 정도에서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백육십오. 근데 브레이크 남아. 오, 세라믹이여 영원하라. 아, 이 full braking 할 때 앞에 nose를 착 누르는 이 느낌 너무 race car의 그것이잖아. 자, 확실히 트랙에서 rear가 좀 통통통 튀는 느낌들이 race car 수준으로 편하긴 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그 통통거릴 때 뒤쪽 그립이 한 번에 날아가는 그런 느낌들은 없어요. 통통거리지만 땅에는 어떻게든 붙어 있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와, 여기 진짜 bump가 심한데 이 bump 하는 와중에서도 오히려 트랙은 road holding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전륜 그립이 적다, 좀 부족하다라고 제가 느꼈는데 오산이었습니다. Steering을 더 꺾어주면 사실상 타이어에 slide angle이 남아 있었어요. 꺾으면 더 돈다는 얘기죠.
<laughs> 아직 저 이 녀석의 칠십 퍼센트도 못 그렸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레이스 모드에서 티씨를 다 끄면 어떻게 될까요? 대환장 파티가 열리겠죠? <laughs> Oh my god! 아, 네 바퀴가 고양이의 네 발 땅에다가 항상 딛는 것처럼 너무나도 부드럽고 유연하게 내리두르고 있어요. 분명히 댐퍼는 더 단단한 것 같은데 뭐지? 사뿐사뿐. 뭔가 퉁퉁거리지만 사뿐사뿐이야. 자, 이 자동 shift up을 드리프트할 때 해버리는데 이게 사실 되게 안 좋은 습관이지만 이 차는 토크가 워낙 좋아서 shift up을 한 다음에도 드리프트 모션이 풀리지 않을 정도로 그 다음 단 토크가 강력해요. 이백이십, 이백삼십, 이백사십, 이백오십, 이백육십. 와, 애스턴 마틴으로 이렇게 집중하면서 달린다고? 자, 이, 이 뾰족한 헤어핀들 완전 저속 코너를 통과할 때 딱 그때만 이 차의 무게감이 느껴져요. 잡았다, 이놈! 아, 이 단보다는 삼 단이 편한 거구나. 여러분들이 알던 그 밴티지가 이제 아닙니다. 뭔가 애스턴 마틴의 약간 브랜드의 정체성을 근본적으로 이동을 시켜 놓을 정도로 굉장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진짜 처음으로 제가 타본 애스턴 마틴 중에서 진짜 심박수가 제대로 오르고 몸의 열기가 후끈 올라올 수 있는 그러한 리얼 드라이버를 위한 자동차가 완성됐습니다.
제발 이 다음 버전이 나온다면 사실 출력에 대한 아쉬움은 크게 모르겠거든요. 조금만 더 가볍게, 약간 더 가볍게 만들어줄 수 있다면, 슈퍼레제라 같은 그런 버전이 하나 있다면 어떨까요? 트랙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유럽 도로에서는 또 얼마나 daily로 잘 어울리는지 그 또한 한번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 이 밴티지와 새로운 애스턴 마틴에 대한 생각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강병휘였습니다. 와, 근데 이렇게 탔는데 뒤에 타이어가 남아있을까요? 아, 이 파일럿 스포트 파이브 에스 일단 그립과 슬라이드 컨트롤 그리고 내구성까지 다 잡았는데요. Check this tire. 와, 타이어 완전 멀쩡해요. 완전 멀쩡해. Chunking 이런 것도 뜯긴 것도 전혀 없이 진짜 깔끔하네요. 와, 솔직히 세 세션을 세 타임을 육십 분 동안 주행하면서 꼬리를 계속 날렸는데 진짜 진짜 잘 버티네요. 피에스 파이브 에스 진짜 국내에도 빨리 론칭 되어야 됩니다. 빨리 가져오십시오. 빨리.